공개합니다. 주시죠.
아, 너무 창피해.
어머, 어머, 김윤진 씨 옆에 최재성 씨인가요?
야.
네.
우리들의 까치?
네.
오,
제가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면 21년 전 사진인데요. 제가 화려한 휴가라는 드라마에 한국 드라마에 미국에서 캐스팅돼서 제가 최재성 선배님의 동생 역할로 캐스팅돼서 네네네.
네? 네. 처음 와서 지금 오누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정하게 미국에서 공원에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근데 저도 없는 사진인데 정말 신기하네요.
네. 와, 인터넷으로, 예.
내 인터넷으로 찾으셨나 봐요.
<laughs> 아니, 근데 저희가 진짜 어렵게 찾아냈는데 그때랑 어쩜 그대로세요, 김윤진 씨.
아니에요. <laughs> 저 때가 훨씬 낫지.
<laughs> 아니, 여러분 보세요, 우리 기자님들.
아니요, 이렇게 멀리 찍어서 그렇지.
어쩜 이렇게,
네.
정말 여자 벤자민 버튼으로 저희가, 예, 임명을 하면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옥택연 씨.